어, 저희 오늘 다음 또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아, 윤석열 대통령 관련된 어, 계속해서 그 주제인데 지난주에 이제 검찰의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김용현 어, 전 국방부 장관을 기소하면서 첫 기소였어요.
예.
이번 사건 관련해서는 첫 기소였는데 어, 수사 결과가 상당히 좀 충격적이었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이 어, 이 수- 수방사령관이라든지 특전사령관에게 수차례 전화를 해서 이 내용이 참 충격적이었습니다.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끌어내라.
그러네. 음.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게 뭐, 뭐, 발, 국민에게 발포하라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주장하듯이 국민의, 국민에 대한 발표 명령이었다라고 보지는 않고요. 예.
예, 예. 어.
근데 충격적이죠, 일단은.
음, 음. 뭐 그냥 어쨌든 총을 쏴서 겁을 줘, 줘서라도 이렇게 끌어내라 뭐 이런 취지일 수도 있고.
어, 어, 그러니까 총을 쏴서 겁, 겁을 줘서라도 끌어내라 이런 얘기인데, 일단은 문제는 뭐냐면 총을 쏴라, 쏴서라도라는 말이 누구를 향해서 쏘는 건가?
음.
그러니까 국회에서 예컨대 그 저항하는 사람이 있으면 총을 쏴, 쏴버리란 얘기인지 아니면 공포탄을 쏴가지고 뭐 하라는 얘기인지 그건 분명하, 분명하지 않죠.
예, 예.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격적인 거죠.
예, 예.
이 말이 이제 결국 뭐냐면 나는 그냥 경고용으로, 경고용으로 그냥 계엄령을 내렸을 뿐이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경고용이 아니었다라는 거잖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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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쉽게 말하면 계엄 해제 의결을 못하게끔 끌어내라는 얘기는, 음. 그 다음에 그, 그 끌어내는 방식도 뭐 사 인 일 조로 해서 끌어내라. 이걸 넘어가지고 심지어는 뭡니까?
상당히 구체적으로 나왔어요.
총을 쏴서라도 끌어내라. 그 다음에 도끼로 문을 부숴서 음. 끌어내라. 상당히 폭력적인 방식으로 명령을 내렸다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뭡니까? 총기의 사용을 허용한 거라는 거예요.
음.
이거는. 딴 건 몰라도. 음. 총기 사용을 허용했다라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상당히 충격적인 내용이죠.
음.
그 이거는 뭐 분명히 이건 내란죄입니다. 이거는 말이 필요 없어요.
음, 음, 음. 내란죄.
이거는 내란죄죠.
음.
음.
음. 어, 그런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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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내용들이 아마 뭐 여러 사령관들이라든지 이 진술을 아마 토대로 했을 텐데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체포에 채자도 안 꺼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거짓말이잖아요.
예, 거짓말로 밝혀진 거죠.
거짓말, 아니, 체포에 채자도 안 꺼냈는데 그럼 그 사람들은 왜 체포하러 다녔을까요?
음, 예,
사람들을. 체포조까지 만들고 체포할 사람들의 명단까지 만들어지고, 근데 실제로 제가 지시까지 했잖아요.
음, 예, 예.
지시까지 했는데 이제 와가지고, 그러니까 여태까지 그쪽에서 했던 해명이 다른 게 다 거짓말로 드러난 겁니다.
음.
그러니까 대통령이 좀 거짓말한 거죠.
음, 음, 음. 일방적 진술에 불과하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이게.
아니, 일방적 진술에 불과하다라는데 통화한 내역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음, 음, 음,
그러면 자기가 그건 숨 감, 감추지 못할 거 아닙니까? 자기가 이 사람하고 통화를 했는데.
음. 예, 예, 예.
예.
음.
그럼 너 그때 통화할 때 무슨 얘기했어?
음.
통화해가지고 안부 전했어?
음.
어? 어?
아마 대통령 통화는 이렇게 녹취가 되거나 그러지는 못할 겁니다.
비화 통화를 한 거라는 거죠.
예, 예, 예.
비화 통화가 녹취가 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통화 내역은 남아 있을 거고.
예. 그러니까 비화 통화가 내가 군대 있을 때 보니까 이게 중간에서 그저걸 못해요.
음.
도청을 못해요.
예, 예, 예.
이렇게 코딩, 코딩이 돼가지고, 어, 변환이 돼가지고.
맞습니다. 변환이 돼가지고. 음.
그런데 그게 녹음되거나 그랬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 증거로 다 남는 건데.
음. 음, 음.
음, 음.
예.
그리고 이 계엄 관련해서 지난 삼월부터 어, 모의를 좀 시작, 그러니까 언급을 하기 시작했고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뭐 김용현 전 장관이나 뭐 사령관들과 함, 만나서도 이런 얘기를 하고 뭐 여러 차례 이제 비상조치 아니면 안 된다, 특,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십일월부터는 실질적인 준비를 했다. 검찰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오래 전부터 준비했다.
예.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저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 얼마 전에 누구죠? 그 방송에서 저게 이제 뭐죠? 박형준 부산시장을 만났더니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부산시장. 예, 예. 음.
어, 뭐 삼월인가에 벌써 한동훈 대표인가? 한동훈 대표가 갑자기 그 대통령이 조금 이상하다.
예, 예.
이런 뭐 계엄이라든지 뭐 이런 얘기를 좀 하시는 것 같아서 우려스럽다라는 우려를 이미 그때 표명했다 그러더라고요.
아. 낌새를.
어.
음.
그래서 아, 그, 그 윤한 갈등이다라는 게 이제 그 바, 배후에 상당히 이런 문제가 이미 있었구나라는 걸 그때 좀 저는 알게 됐거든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여권 내에서는 아마 좀 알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대개들 다 설마 했겠죠. 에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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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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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한동훈 대표가 좀 그때 좀 우려를 표명했다는 얘기를 좀 제가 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얘기가 됐던 거고 그게 이제 여기저기 흘러나와가지고 여권 내에서는 좀 얘기가 된 것 같아요.
음. 예. 음, 음.
그다음 그 중에 일단이 저쪽으로 거-, 넘어가가지고 팔월 달에 민주당에서도 계엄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거하고, 근데 그때조차도 아마 당 내에서는 설마 거기까지는 아마 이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모두가 그렇게 생각했죠.
예.
예, 예. 아, 그 한도 그 윤한 갈등의 배후에 있었다는 거는 어, 윤석열 대, 대통령이 뭐 그런 갈등 상황에서 더 몰리면서 그런 판단을 했을 수 있다. 뭐 이런 해석일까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윤한 갈등이라는 게 단순히 두 사람 간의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선거를 치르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거지.
음, 음, 음. 예, 예. 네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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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총선을 어떻게 치르냐의 문제가 아니라 좀 더 깊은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죠.
아, 좀 더 깊은 문제.
왜냐하면 삼월, 어, 그렇죠. 음, 좀 더 깊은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또 계엄 이 사태 중에 또 통화를 하면서 두 번, 세 번이라도 계엄을 하면 된다 이런 언급도 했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자기는 뭐 한 번만 경고형, 실제로 그게 실행이 된 겁니다.
예, 예.
실행이 된 게 뭐였냐면은 그때 병력들이 무장해제를 안 한 병력들이 있었어요.
남아 있었습니다.
남아 있었어요.
예. 음.
어. 그 다음에 딱 그 계엄 해제를 하고 몇 시간이 있었죠? 네 시간인가 후에 해 해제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곧바로 해제를 하지 않았고 국회 의결 이후에도.
곧바로 해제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 네 시간 동안에 내가 볼 때는 네 시간 동안에 이제 대책을 마련하려고 한 겁니다. 또 다시 한번 해보려고. 그러니까 이 차, 삼 차 계엄을 때리면 된다라고 했던 건 뭐냐면 그때까지도 이게 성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예.
계엄 해제했어?
음.
오케이. 그렇다면은 땅 뭐 한 다음에 또 라고 했는데 이제 보니까 움직일 수 있는 병력이 없고 그 움직여질 수 있는 병력이 이제 없었던 거죠.
네. 음. 상황이 그렇게 될 수가 없.
그러다 보니까 포기한 거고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음. 음, 음, 음.
그 여태까지 우리가 이해 못했던 게 뭐냐? 아니 그거 해제하는데 왜 네 시간이나 걸렸지?
예, 예.
그거잖아요.
퍼즐이 좀 맞춰.
즉시 해제하기로 돼 있는데 그 네 시간 반 동안에 아 요번에 일 차는 실패했어.
음, 음.
그러니까 이 차, 삼 차 가능성을 모색하다가 결국은 아무도 움직일 수 없다 또는 움직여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에 그냥 할 수 없이 이제 계엄 해제를 의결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봐요.
네. 음. 음, 음. 음, 음. 검찰이 또 이번에 수사 결과를 내놓은 것에 대해서 좀 예상 밖의 고강도 수사다. 그리고 그 결과를 좀 어, 예상 밖에 장-, 상당히 세게 내놨다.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검찰을 좀 의심하는 시각도 있었잖아요.
네.
어, 교수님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이 검찰.
아니 뭐 거기 세게 내온 것도 아니고 사실이 그럴 겁니다.
네. 음, 음.
아마 검찰이 지금 한 게 뭐냐면 결국은 그때 가담했던 사람들의 진술이잖아요, 주로.
음, 음, 음. 예.
어. 진술이고 그다음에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통화 기록이라든지 이런 거잖아요.
음.
그걸 통해서 재구성한 것에 불과하고 음. 그게 사실일 겁니다. 아마.
예, 예, 예.
강하게 한 건 아니고 검찰은 제대로 한 거고 문제는 뭐냐면 민주당이에요.
음. 음.
지금 사실 이, 이, 이 수사 제대로 할 수 있는 데가 딱 한 군데거든요.
음.
내가 볼 땐 검찰이에요.
검찰. 예.
검찰밖에 없습니다.
음.
경찰은 이런 거 수사 못해요.
예.
수사력이 안 되거든요.
음.
아니 내란죄 수사를 검, 경찰서 이제 해봤어요?
음.
이런 거?
음.
이런 중요한 수사를. 음. 공수처! 공수처는 생각해 보세요. <laughs> 구속 제로예요.
예.
그다음에 유죄 제로입니다, 지금.
음.
이런 못합니다. 근데 이걸 갖다 악마화를 시켜버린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결국 그들 넘겼거든요. 근데 지금도 제대로 된 수사 결과 딱 내놓는 건 이제 검찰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이 검찰은 결국 뭐냐면 이 네 가지 사안에 대해서 <clears throat> 쉽게 말하면 탄핵 사유가 된 네 가지, 네 가지가 있잖아요.
음.
그 모든 사안에 대해서 대통령의 해명이 다 틀렸다라는 걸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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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사 결과로서 발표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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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이 부분이 특검이 통과가 되면, 특검이 실시가 되면 다 합쳐서 특검에서 어, 이 내란죄를 수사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하는 게 안전하죠. 왜냐하면 이제 이게 수사 주체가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나중에 법정에서 이 부분은 말이죠. 쟤네들이 수사했는데 그게 적법하지 않은 수사에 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거든.
예. 음.
그러니까 그렇죠.
실제로 지금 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왜냐하면 공수처에서 불렀는데 난 못 간다라는 얘기라는 거.
소환 조사 거부하고 있어요.
왜?
예.
공수처에서는 내란죄 수사 못하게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란죄, 그러니까 공수처에서는 뭐냐면 직권남용으로 수사, 그 검찰 논리랑 똑같거든요.
음, 음, 음. 예.
직권남용으로 수사하는 가운데 직권남용에 연루된 내란죄도 같이 한다 이런 건데, 아니 니들 원래 내란죄 못하게 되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말이 되느냐라고 하니까 검찰 소환하고 그다음에 공수처 소환에는 그렇게 버틸 수가 있는 거죠.
내란죄가 있다. 음.
이런 문제 이게.
음, 예.
이게 다 민주당이 다 자업자득입니다.
음.
그러니까 검찰을 악마화해가지고 뭐 기소권 수기 다 발기발기 찢어놓은 거거든요.
예.
이러다 보니까 결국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 그래서 정, 당리 당략을 가지고 국가 시스템을 갖다 망가뜨리잖아요.
음.
그럼 자기들이 당하는 거고, 헌법재판관 문제도 그래요.
예. 음.
결국 역시 육인체제가 된 게 누구 덕분입니까?
음. 음.
민주당 때문이거든요.
음.
지들이 육인체제가 좋았던 거야.
예.
그래서 그걸 유지시켰던 거잖아요. 그러다가 지금 딱 되니까 급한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실은 윤 대통령 그러면 형식적으로 실질적으로 민주주의를 갖다 부정을 했다면은 민주당 쪽에서는 계속 형식은 유지하면서 실질적으로 민주주의를 부정해왔거든.
예.
그게 이제 이런 결과로 나타나는 거죠.
음. 음, 음.
공수처에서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을 검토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던데 체포가 뭐 영장이 나오더라도
체, 체포가 되겠습니까?
예. 어.
일단은 그 체포가 되겠냐라는 거죠. 체포영장이 발부가 된다 하더라도 어, 실제로 체포영장에 체포영장이 발부될지 안 될지도 몰라요.
음.
실제로 그 부분이 분명히 그 일리는 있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은 아니 너희도 공, 내란죄 수사 권한이 없는데 뭘 그걸 왜 나를 불러?
음.
너희들이 나를 뭐, 무슨 자격으로 부를 수 있는 거야? 이게 또 일리가 있잖아요.
음.
이걸 법원에서 어떻게 판단할지 몰라요.
예.
설사 그래가지고 그때 법원에서 판단을 내려가지고 그래 영장을 내준다 한들 체포영장 갖고 가게 되면 경호실에서 딱 막을 거 아닙니까?
음. 예.
물리적 충돌이 발생하거든요.
음.
그거 가지고 힘들다라는 거죠.
그런데 참 저는 이게 그 경호처가 아무리 대통령을 지키는 그 책임이 있다지만 이렇게 체포영장이 나왔는데도 거부를 한다는 게
체포가 안 돼요. 예. 체포영장 말고 나중에 구속영장이 나온다면 좀 얘기가 다르거든요.
아, 음.
어. 구속영장이 나온다라고 하면 법원에서 이제 구속을 하라고 한 건데 그때 들어갈 때 만약에 경호실에서 막는다 그러면 그것 자체가 이제 직권남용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아, 직권남용이 아니라 뭐라 공무집행방해.
음, 음.
그래서 그냥 경호처 놈들 좀 잡아 넣으면 되거든요.
예.
근데 일단은 구속영장까지 가려면 이제 수사가 된 다음에 혐의가 분명해지고 그 다음에 이것 자체가 다 사실 구속영장 발부 사유가 되거든요.
예.
증거인멸 도주의 우려가 있는 거잖아요. 이건 사실은.
음, 음, 음.
그래서 불렀는데 안 가고 수사하는데 불렀는데 안 가고 어, 그렇게 가야지 결정내지 않을까.
음.
그래서 공수처에서 부르는 거, 뭐 공수처라는 거 뻔한 거 아닙니까?
음.
보통, 나, 보통 국민들도 우습게 보는 조직인데 거기서 부른다고 가겠냐라는 거.
예. 어.
어.
김영희님께서 또 슈퍼챗 보내주셨습니다. 진중권 교수님 응원합니다라고 보내주셨고요. 어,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이제 그 또 수사를 거부하는 또 이유 중에 하나로 내세우는 게 어, 탄핵 심판이 좀 성결돼야 된다 이런 주장도 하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세요?
그건 다 전혀 다른 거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탄핵,
박근혜 대통령 때를 들어서 뭐 탄핵 심판 먼저 하고 수사를 받겠다 뭐 이런 내용인데
아, 그거는 그 다른 문제라고 봅니다. 탄핵 심판하고, 어, 탄핵 심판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그, 음, 그 내란죄.
지금 내란죄 수사
<clears throat> 하나는 형사 재판이고, 형사 재판이고 하나는 이제 행정 심판이거든요.
예.
저 헌법 재판인 거죠.
예.
헌법 재판이고 달라요. 음. 그러니까 그 소송을 갖다 운영을 하는 데는 형사 재판에 그걸 원용을 하지만 요번에도 정형식 재판관이 딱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음. 이게 완벽하게 형사 재판처럼 정말 유무죄의 증거를 갖다가 어? 합리, 합리적으로 의심할 여지가 없이 명확히 증명해야 되는 그런 형사 재판으로 갈 수는 없다.
음.
또 한편은 그렇게 형사재판처럼 그 피의자의 권리를 갖다 그렇게 많이 보장해 줄 수는 없다.
예.
이건 바로 뭐냐면 이자가 죄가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clears throat> 이자가 대통령직을 수행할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는 것뿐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건 간단하다는 건 전혀 다른 절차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같이 가는 게 맞다고 보고 <clears throat> 그다음에 생각해 보세요. 지금 탄핵 심판 자기들이 그렇게 끌어놓으면 그러면은 탄핵 심판이라도 제대로 할 수 있게끔 도와줘야지.
음.
안 도와주고 있잖아.
음.
그 탄핵 심판이 나중에 진짜 그 극단적인 경우에는 사실 무력화될 수도 있고 사 인 체제가 되면 영원히 어, 그럼 영원히 수사도 안 받겠다는 얘기냐?
예. 음.
이런 얘기가 된단 말이죠. <clears throat> 저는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럴 경우에는 만약에 그렇게 갈 경우에 탄핵 심판이 먹통에 빠지잖아요.
탄핵 심판이라도 협조를 해야 하는. 예.
그러면 사실 내란죄로 갈 수밖에 없다고 봐요.
아, 오히려 수사가 더 강화될.
아, 내란죄로 해서 딱 구속, 구속 기소를 해버리고 <clears throat> 그러면서 <clears throat> 구속 기소를 하게 되면 이제 그때 뭐가 생기는 겁니까?
예.
이제 대통령 자격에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예.
어, 어, 어. 그러면은 대통령직을 잃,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게 아예 구속을 시켜가 대통령을 잃게 말하면 그때 이제 궐위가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럼 바로 이제 대선이 시작되는 거죠.
음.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정, 정 그렇게 만약에 탄핵 심판을 진질 끝낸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내란죄 수사를, 내란죄 수사를 갖다 급속화, 빨리 진행시켜가지고 여기서 아예 그냥 구속을 시켜서 바로 끌어내려가지고 바로 끌-, 끌어내려서 궐위 상태를 만든 다음에 이제 다른 다음 대통령 뽑는 절차로 넘어가는 거.
음. 예.
어, 그게 맞다고 봐요.
음. 지금 속보가 하나 나왔습니다, 교수님. 어, 공조본, 그러니까 이제 공수처와 경찰이 이제 함께 수사하는 공조본에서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청구했다고 나왔네요. 예.
예. <clears throat> 그거는 뭐 삼 차 소환에 불응했잖아요.
청구를 했다고 하네요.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절차상으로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고 나와서 조서를 받아야죠.
음. 네, 말씀 주신 대로. 음.
어, 그리고 자기가 뭐라 그랬습니까?
음.
법적 책임, 뭐 그다음에 뭐 경적 책임 피하지 않겠다고 했잖아요.
예.
자기가 처음에 나와가지고는.
음, 음.
근데 이제 와가지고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음.
어, 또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또 그런, 그런 입장 또 냅니다. 한덕수 탄핵 먼저 하고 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을 해라. 뭐 이런 얘기도 또 하네요.
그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가장 <clears throat> 급한 것 따라 급한 거, 급한 문제부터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순수 그거는 이제 정형식 그 재판관이 그때 이미 얘기를 했잖아요. 그때 그렇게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음.
아니 지금 탄핵 뭐 헌법재판소에 들어와 있는 사안들이 얼마나 많으냐.
음.
어? 어. 근데 왜 우리 먼저 하느냐라 했더니 가장 급한 것부터 한다. <laughs> 그렇잖아요.
예, 예. 음, 음.
먼저 손 들어가면 가장 급한 것대로 해야 되고 지금 이 국가적인 비정상 상태를 갖다가 정상화하는 게 가장 최, 최우선의 과제지.
음. 네.
예를 들어가지고 누굽니까 이진숙 뭐 이런 사람들이 뭐고 이런 거 그렇게 중요한 거냐.
음. 예, 예.
그 얘기죠. 그래서 그건 뭐 말도 안 된다고 보고요.
음. 지난주에 이제 첫 탄핵 심판 변론기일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첫 준비 변론 준비기일. 어, 대리인단을 결국에는 구성을 했더라고요. 안 하다가 계속 안 하다가 그 당일에 오전에 했어요. 배보윤 변호사, 뭐 윤갑근 변호사 이런 대리인단을 구성했는데 뭐 혹시 여기서는 조금 어, 주목해본 부분이 있으십니까?
헌법재판소에서 빨리 가겠다라는 얘기.
예, 예, 예.
어, 빨리 가겠다라는 얘기고, 어, 그 그쪽에서 이제 핑계를 댄 거 아닙니까?
음.
이것도 준비가 안 되고 저것도 준비가 안 되고 그래서 제이 차 이제 준비 기일이 삼 일로 딱 잡혔거든요.
예.
딱 일주일 준 거예요. 딱 일주일 준 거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우리는 빨리 가겠다라는 겁니다.
음, 음. 음, 음.
빨리 가겠다라는 거고 그게 먹히지 않을 것이다.
예.
그러니까 심지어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clears throat> 어, 당신들이 계속 질질질질 끌 경우에 그 모든 것들을 갖다 우리가 다 들어줄 수는 없다.
음, 음.
어, 우리가 빨리 진행시킬 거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던 겁니다.
음.
그러니까 지연, 적어도, 어, 탄핵 심판에서의 지연 전략은 먹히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예. 음, 음.